카카오톡 친구를 추가하는 방법 중에 전화번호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죠. 번호를 알고 있으면 아무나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 스팸 광고에 많이 이용됐는데요. 2023년 9월에 이걸 막을 수 있는 옵션이 카톡에 추가됐습니다. 옵션이 활성화되어 있으면 전화번호로는 카톡 친추를 할 수 없는데, 이게 스팸을 막는 데는 도움이 되지만 단톡방에 참여할 때는 문제가 되기도 합니다. 실제로 엊그제 단톡방에 수강생들을 초대했는데 네 분이 친추가 안 되더라고요. 자, 이번 영상에서는 카톡 전화번호 친추 막는 법과 푸는 법, 그리고 전화번호 친추가 막힌 상태에서 친추하는 법까지 알려드릴게요. 카카오톡을 실행하고 친구 화면에서 톱니 모양을 터치하신 후에 친구 관리를 클릭하시거나 채팅방에 있는 상태에서는 톱니바퀴를 누르고 전체 설정에서 친구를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중간쯤을 보면 전화번호로 친구 추가 허용이라는 옵션이 있죠. 옵션이 비활성화되어 있으면 상대방이 내 전화번호를 알고 있어도 친구 추가를 할 수 없고요. 여기를 터치해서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에서 누구나 친구 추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옵션을 비활성시킨 상태, 아무나 나를 추가할 수 없게 해놓은 상태에서 내가 원하는 사람만 나를 친추할 수 있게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 친구 탭에서 이 아이콘을 터치하고 여기 있는 카카오톡 아이디를 상대에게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이 QR코드를 상대방한테 보내서 상대방이 QR을 찍게 하면 되는데요. 이건 별도의 태블릿이나 PC가 있는 경우에만 가능하겠죠. 문자로 받은 QR코드를 스마트폰으로 비출 수가 없잖아요. 세 번째 방법 같은 경우는 단톡방에서 친구 추가를 하는 건데 그것도 비현실적입니다. 그래서 가장 추천하는 방법은 카카오톡 아이디를 상대방한테 알려주시는 거예요.